그리고 오늘 뉴스리뷰 세월호 관련 소식을 중심으로 전해드립니다. 황준호 팀장 나와 있습니다. 네, 오늘 첫 소식, KBS가 세월호 모금 방송을 준비하는 데 대해서 한국 PD연합회가 반대 성명을 내놨어요. 이 소식부터 전해주시죠.
예, 분명한 거는 성금운동을 하지 말자는 게 아니라 시기상조라고 주장했다는 거고요.
예.
그 이유는 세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는 성금 모금은 재해 1차적인 수습이 모두 완료된 뒤에나 하는 건데 지금 실종자들을 두고 모금 방송을 한다는 거는 생환 가능성이 없다는 것을 언론이 선언하는 것과 다름없다 이런 이유였습니다. 또 두 번째는 모금 방송이라는 것은 참사의 원인을 밝히고 책임을 묻는 데 집중할 수 없게 한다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국면 전환용으로 이게 정치적으로 악용될 소지가 있다는 걸 지적했습니다.
네, 이 모금 방송은 누가 추진하는 거죠?
예, PD연합회의 설명에 따르면 KBS가 이번 주말부터 모금 방송을 준비하고 있고 실무 제작진들이 거기에 대해서 강하게 반대하고 있지만 간부들은 마치 어디선가 오더를 받은 것처럼 모금 활동을 추진하고 있다라고 전했습니다.
네.
진원지가 정확히 어디인지는 알 수 없지만 정부 여당의 핵심부에서 힘이 작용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과거 수재의연금에서부터 IMF 때 금모으기, 또 숭례문 화재 때 성금 모금 움직임 이런 것들은 권력자들한테 책임의 초점을 흐리기 아주 좋은 수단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는 국민들이 그런 계산석을 다 알고 있고 또 이번 비극 같은 경우는 정말로 책임져야 될 사람들이 뚜렷이 있기 때문에 성금 모금으로 민심을 오도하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네. 자, 그런가 하면 MBC 쪽에서도 좀 문제가 있어요. 안광한 MBC 사장, MBC의 세월호 보도에 대해서 자화자찬을 했다고 하더군요.
예, 안광한 사장이 지난 25일 사내 게시판에 올린 글의 내용이 뒤늦게 알려졌습니다. 안광한 사장은 이번 방송은 국민 정서와 교감하고 한국 사회의 격을 높여야 한다는 교훈적인 공감대를 형성하는 데 커다란 기여를 했다. 이렇게 자화자찬했습니다. 또 기본과 원칙을 지키는 정도가 국가와 사회의 수준과 격을 좌우한다라고도 말했습니다. 그런데 MBC는 세월호 참사 발생 당일에 이브닝 뉴스에서 세월호 사망자에 대한 보험금 지급액이 4만 5천여만 원에 이른다 이런 얘기를 보도해서 방송심의 소위의 징계 대상으로 회부된 적이 있습니다. 이런 방송사의 사장이 기본과 원칙을 운운하는 게 과연 적절하냐라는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대통령 지지도가 크게 떨어지고 있다는 소식이 또 나왔군요. 여론조사 결과입니까?
예, 여론조사기관 리서치뷰가 어제 발표한 조사 결과를 보면 국민의 49.3%가 박근혜 대통령의 국정운영에 부정적인 입장을 나타냈습니다. 또 잘하고 있다는 응답은 39.8%였습니다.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수치는 여론조사 기관들보다 조금 차이가 있지만 어쨌든 그 추세만큼은 확실히 급락세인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지난 25일 조사한 결과인데요. 리서치뷰가 지난 4일과 5일 조사한 결과와 비교해보면 박 대통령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는 9.9%포인트 급락했고 부정적인 평가는 15.3%포인트 급등한 것입니다. 특히 침몰 사고 직후 관계당국이 초동 대처를 더 신속하게 했더라면 인명피해가 더 줄었을 것으로 보느냐라고 물어봤더니 70.4%가 인명피해가 크게 줄었을 거다라고 답했고 19.5%는 다소 줄었을 거다라고 응답해서 89.9% 거의 90%의 국민들이 초동 대처가 빨랐다면 인명피해를 줄였을 거라고 생각하는 것으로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네. 자, 이 현대중공업 또 문제네요. 그 하청업체에서 사망사고가 또 일어났어요?
예, 이번 사고는 지난 토요일에 있었는데요. 울산 현대중공업 하청업체 노동자가 에어호스에 목이 감긴 채 숨져 있었습니다. 경찰은 자살의 무게를 지금 두고 있는데 노동조합 쪽에서는 정 씨가 3m 높이에서 작업하다가 추락하면서 에어호스에 감겨서 숨진 사고사로 보고 있습니다. 현장에 유서도 없었고 또 오전 11시 한창 일하던 시간에 자살했다고 보기는 어렵다는 주장입니다. 물론 사인 규명은 시간을 두고 해봐야겠지만 이번 사고를 포함해서 지난 3월 7일부터 현대중공업 계열사에서 숨진 하청업체 노동자는 7명으로 늘었습니다. 사고 숫자는 6번의 사고였습니다.
네. 한 달 반 정도 만에 7명이 한 회사에서 숨졌다.
예.
참. 자, 이 밖에 또 오늘 어떤 뉴스들이 있었습니까?
서남수 교육부 장관이 세월호 실종자 가족들 주위에서 라면을 먹어 물의를 빚은 것과 관련해서 보여드리지 말았어야 할 모습을 보여 민망하고 부끄럽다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렇지만 앞으로 처신에 더욱 신중하겠다고 말해서 사퇴할 생각은 없음을 드러냈습니다. 아베 신조 일본 총리가 도쿄에 있는 제1본 대한민국 국민단 민단 중앙본부에 설치된 세월호 참사 희생자 추모 헌화대에 꽃을 올리고 고개를 숙이면서 희생자의 명복을 빌었습니다. 노무현 정부에서 교육부총리를 지낸 윤덕홍 전 부총리가 서울시 교육감 출마 선언을 하면서 이른바 진보 후보 단일화가 깨졌습니다. 또 보수 측에서도 고승덕 전 새누리당 의원이 보수 단일화를 거부하면서 진보 보수 4파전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네, 오늘이 산재 노동자 추모의 날인데 현대중공업 노동자 사망 소식까지 전했습니다.
예.
네, 오늘 여러 가지 소식 잘 들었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예.